이스라엘을 이끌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간 여호수아. 그의 능력은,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읊조리며 이 율법책이 너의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고 밤낮으로 읊조려 거기에 기록된 모든 것을 반드시 지켜 준행하여라. 그러면 너의 길이 순탄할 것이고 네가 성공할 것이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유되어야 했고 또한 말씀이 그를 점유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그는 말씀으로 점유되고 채워짐으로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좋은 땅을 차지하는 일에서 순조롭고 성공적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풍성하고 좋은 땅을 얻기 위해 말씀을 읊조리시나요? 흠정역 성경에서는 자주 묵상하다로 번역된 읊조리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의미가 풍부합니다. 경배하다, 자기 자신과 대화하다, 크게 말하다 라는 뜻을 함축합니다. 말씀을 읊조리는 것은 주의 깊게 숙고함으로써 말씀을 음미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자신에게 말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 또한 말씀을 읊조리는 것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것은 하나님의 숨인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는 것이며, 그렇게 하여 하나님을 주입받고 하나님을 들이마시며 영적인 자양분을 얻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의 영으로 주님의 말씀을 접촉하여 주님과의 지속적인 교통 안에 머물 때 틀림없이 우리는 성경에 있는 말씀에 의해 씻겨지고 따뜻해지고 신선해지고 적셔지고 공급받는다는 느낌을 가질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한 가지 일, 곧 최상의 일은 그분을 접촉하고 그분께 경배하며 그분을 믿고 그분을 흡수하며 그분을 누리고 그분을 추구하며 그분을 얻는 것입니다. 말씀을 아침, 낮, 밤으로 읊조림으로. 시편 백십구 편 이십삼 절. 통치자들도 앉아서 저를 비방하나 이 종은 주님의 율례들을 읊조렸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사십팔 절. 제가 사랑하는 주님의 계명들을 향해 제 손을 들고 주님의 율례들을 읊조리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팔 절. 주님의 말씀을 읊조리고자 제 눈은 야간 파수대를 고대하였습니다. 이 율법책이 너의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고 밤낮으로 읊조려 거기에 기록된 모든 것을 반드시 지켜 준행하여라. 그러면 너의 길이 순탄할 것이고 네가 성공할 것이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